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여기에 있는 자, 요 이색 뽑기.
네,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꾹 눌러서 하는 이색 뽑기인데요.
일단 보시면 네, 요 화살표로 요걸 이제 집게를 눌러가지고 이제 걸려있는 요 향수들이 나오는 건데, 보시면 딥티크도 있고요, 에르메스도 있고 조말론도 있고요, 또 샤넬도 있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오, 야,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 내가 없는 거라서. 아, 영어가 잘 안 보여.
아니 뭐 없는 거 뭐 이런 거 한번 해보던가요?
자, 네, 제가 또 딥티크 저기 있는 나머지 두 종류는 있어서 또 향을 비교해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과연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또 체험이래.
네. <laughs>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 한번 1,000원에 한 판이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를 노려볼까?
딥티크 해봐도 되고, 아니면 샤넬 딱 하나 있었거든.
딥티크?
샤넬 해봐도 되고.
샤넬 해보자.
옵니다, 옵니다.
아, 바로 락.
바로 실패. <laughs>
느낌이 락이야, 이것도. 그때 락이었어요, 이게 또, 맞죠?
맞아, 맞아.
그래서 좀 이제 시도를 하다가 성공했긴 했는데, 어쨌든 샤넬 일단 도전했으니까 샤넬 먼저 뽑고 다른 거 해보도록 해요.
네. 아마 라인에도 꽤 걸려있지 않을까?
볼게요.
아, 완전, 완전 밀리네.
아, 완전 매일 거 맞지?
누르는 거랑 완전 안 맞게. 그래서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락이 어떻게 밀리는지. 이렇게 해서 이게 또 돌아오려면 살짝 좀 시간이 걸려요. 자, 이제 옵니다, 옵니다, 와요.
맞아요. 옵니다, 옵니다. 하나, 둘, 셋.
봐봐요.
<laughs>
본인가 누르는 거랑 한참 뒤에 멈추잖아요.
저희가 일부러 딱 이제 밀리는 느낌이긴 하네. 얘는 확실히
네, 요게 저희가 이제 맨날 락이라고 하는 그게 요겁니다.
어느 정도 투자를 해야 확실히 나올 수 있는 거죠.
하나 계속 찔러야지 뭐.
하나 계속 해야지 뭐. 이것도 어떤 방식으로 이건 먼저 멈췄다. 내가 먼저 멈춰서 이렇게 먼저 되고요.
아. 근데 이제 얘한테 내리려고 하면 이제 밀려서 그 뒷칸 이제 그 사이 거기다 멈추지.
맞아요.
아까처럼. 아니면 다른 것도 해볼까? 아니다. 하나 뽑고 하자.
하나 뽑고
그리고 얘 하나밖에 없어. 지금! 아, 또.
밀려불었어, 밀려불었어.
꽤 투자를 해야겠구먼요.
그러니까 이거랑 다른 거 하나랑 같이 도전할 수 있긴 하지. 근데 뭐 하나만 일단 먼저 할까?
그치. 그래.
아니 뭐 다른 거 하나 해봐 같이?
뭐 딥티크 아까 오빠가 뭐.
없는 거 아니 있는 걸로 해볼게. 그래도
아, 그래, 있는 걸로 해봐. 어잉?
너무 먼저 멈췄네?
<laughs>
그러니까 여기랑 그럼 반대편에 있는 걸로 해야지. 그래야 두 번을 연속으로 빨리 할 수 있잖아.
아, 그래, 그래.
요걸로 해볼게요. 여기 있는 거. 이거 뭐야?
딥티크 옵니다.
캄다운해. 아하, 실패.
<laughs>
하지만 아주 근처였죠.
네, 원래 이게 근처에 멈춥니다. 들랑말랑.
<laughs> 맞아, 맞아. 자, 다시 한번 정확하게.
온다, 온다. 오.
아, 밀려버렸어요.
아, 또 밀렸네. 근데 이게 딱 반대 방향에 있는 거 하니까 그래도 좀 많이 누르는 느낌이다. 계속 기다리면 너무 길어가지고.
그치. 핫! 아하.
뭐야, 이거 또 정가운데잖아.
엠.
이게 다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잘 한번 노려보세요.
네, 잘 노려보겠습니다.
아,
버튼을 세게 누르면 혹시 되나 싶어서 해봤는데
지금 10,000원 했는데 아직 아무것도 안 됐어요.
아직 실패. 10,000원에.
그럼 이거를 한 뭐 20,000원, 뭐 30,000원까지 하나 설마? 그 정도 가격은 아닌 것 같은데, 그치?
그 정도는 아니지.
그러니까
근데 일단 또 정품이면 말이 다르긴 하니까 그래도.
15번?
아주 아슬아슬하게 멈춰버렸어요.
조금씩 풀리고 있나?
조금씩 풀리고 있나? 1번. 1번. 아, 밀렸어, 밀렸어.
어, 뭐야? 아니 방금 얘도 이상했어. 방금 돌아간 게. 얘가 버벅거렸어.
그러니까 이게 기계가 밀리게 하니까 버벅버벅거리는 거지.
아, 맞네 맞네. 15번? 아, 또.
아, 밀렸습니다.
<laughs>
이게 뭔가 방법이 공약은 그래?
아니, 얼마에 나오나 한번 보자. 어때? 괜찮지?
근데 이제 그 전에 이제 어떤 분이 얼마를 넣었는지 몰라서.
그래도 우리가 얼마큼 넣어야 이게 나왔는지.
아, 뭐야, 1번 어디 갔어? 1번 지나가 버렸네?
지나가 버렸네? 15번 왔다!
그럼 다시 한 번 더. <laughs> 언제 지나?
말하다가 지나쳐 버렸나봐.
말하다 지나가 버렸어.
요즘 요보기가 많이 보이긴 하던데.
아, 사장님 입장에서는 사실 뭐
그치? 해작기계일 수도 있지.
무조건 무조건 해자 기계지. 더 빨리 나올 수가 없거든요.
<laughs> 맞아, 맞아.
잘 뽑을 수가 없는 기계죠. 하지만 뭐 많은 사람이 하면 핵이득 보는 사람이 한 명은 오! 락 풀렸나?
해봐, 해봐, 해봐.
제일 가까웠어. 맞지?
나쁘지 않아. 아니, 이거 지금 1번 하지 말고 15번 해, 그냥, 오빠.
아, 시원해? 아, 알았어, 알았어.
나쁘지 않아. 괜찮아. 이어서 그냥 계속해.
알았어. 흐름이야?
가자!
간다, 간다, 1.
오! 락 풀린다.
오! 락 풀렸다, 락 풀렸다.
풀렸다, 풀렸다, 풀렸다.
야호!
오! 딱 느낌이 있어요, 진짜.
샤네루 두템!
오, 진짜 샤넬 하나 뽑았고. 제가 1번도 좀 몇 번 찔러놨기 때문에.
진짜 미세하게 근접에 맞추면 락 풀릴 감. 근데 그 전에 이제 얼마 넣었는지 파악이 안 돼서.
맞아, 맞아. 그럼 지금부터 하면 돼요? <laughs> 일단 하나 뽑았어.
하나 뽑으면 락이 풀릴라나? 락이 또 걸리는 건가?
원래 막 다른 바버컷 같은 경우에는 그랬긴 했었거든요. 아이고, 얘는 아직 조금 남았네.
근데 이제 예를 들어 번호마다 다르면 또 모르긴 해.
그렇긴 하겠네. 탐다오. 그래, 이거 있으니까 비교해보자.
그래, 일단 좀 더 해봅시다, 여러분들. 또 다른 거랑 같이 해볼까?
하나로는 좀 아쉽지. 아, 그래, 그래, 그래.
1번이랑 요거 11번이랑 이것도 제가 있는 거예요.
아, 플러시커스.
필로시콥스. 이렇게 두 개 있으니까
11번이랑 1번.
또 있는 향을 비교를 해봐야 되죠.
자, 1번 옵니다.
네.
기다리세요. 아이고, 방금 기계 또 봤지? 버벅버벅.
버벅버벅. 아주 그냥 나한테 안 주려고 버벅버벅.
<laughs> 억까, 억까.
더러운 녀석. 7번, 1번.
11번? 아, 얘도 밀리는구만.
아, 얘도 밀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또 1번은 금방 오기 때문에 끝번호가 24번까지네.
다시 1번, 1번. 그래.
지금!
아, 일찍 멈췄어요.
아. 그래도 아까도 원래 약간 좀 옆에 이렇게
이거보다 더 붙었어, 아까 진짜. 락 풀렸을 때는.
맞아, 맞아.
자, 또 11번 옵니다.
아.
아,
<laughs> 맞아, 맞아.
밀리는 게 딱 보여요. 우리를 속일 순 없지. 갑니다요. 1번.
온다! 1번!
1번. 아, 밀려불었습니다.
아, 또 이 양념만 열심히 쏘시고 있네.
그러니까 그래도 이제 저게 다 카운트가 되는 거니까.
맞아.
오!
근데 뭔가, 오!
오! 자, 이제 풀린 것 같아, 느낌이.
곧 나올 것 같다.
이제 풀렸어, 이제 풀렸어.
이제 하지 말고 11번 하자.
아, 11번으로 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지 않았어?
아니, 1번도 있어.
아, 그래. 1번 해, 그럼.
풀렸습니다, 풀렸습니다.
오!
성공!
그러니까 딱 저희가 말하는 게 딱 맞네요. 어느 정도.
자, 갑니다.
자, 딱 느낌이 있으니까 11번 해야지, 11번.
11번 다시 돌리겠습니다. 11번. 근데 지금 11번이 잠겼으면
그래도 좀 나왔다. 아, 그러면 뽑힌 거 그거네.
위주로 되는 거라서.
나 한번 볼까요? 11번? 아, 나오면 그거다.
아, 그럼 한 10,000원에 하나씩 나오는 것 같은데 거의?
그런 거 같다.
10,000원에 하나.
그렇네, 그렇네. 그러면 우리 한 네다섯 개 뽑을 수 있나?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자, 11번 했으니까 뭐 하나 할까?
뭐 할래?
에르메스?
아니, 다른 집 피크?
아, 모르는 거?
아니, 아는 거에, 아는 게 없.
아는 거 똑같은 거 중복이입니다.
이야.
얘랑 반대로 있는 거 해야 돼, 하려면.
그래, 11번 반대는 저기 조말론이네.
조말론. 저거 조말론 해볼게. 몇 번이야, 쟤? 반대 있는 거 해야 여러 번 돌리니까. 23번. 23번! 오? 어?
괜찮은데?
그러면 23번으로 가?
23번 가자.
아니, 아까 11번, 11번으로.
아니까 1번? 아, 11번, 11번 가자, 가자, 가자.
어?
아, 밀리는데?
얘는 또 밀리네?
23번이었어, 방금?
23번.
23번 다시 해봅시다.
23번 해볼게요.
나오는 거 아니야? 23번?
그러게.
엄청 가까이인데?
아니네? 또 밀리네?
아까는 그냥 운이 좋았나?
아, 그냥 운이 좋았던 거 아닐까요?
오빠가 기계를 이겨내고 그 근소한 차이로 들어간 거지.
<laughs> 기계도 제가 이겨내나요?
<laughs>
아, 요 밀지 멈춰버렸습니다.
까비 까비.
아미.
그래도 나는 하나, 두 개, 두 개까지 좀 얘가 힘들게 뽑을 줄 알았는데, 근데 나왔어.
그래도 나왔긴 했어. 아, 요 밀리네요, 확실히.
밀렸어, 밀렸어.
완전 밀렸어.
그리고 이게 옆에서 보는 저보다 막상 이제 플레이하는 사람이 더 잘 알아요, 이게.
확실하게 알아요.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안 멈추고 기계가 더 돌아간다는 거를.
지금 맞아요. 해보시면 딱 느낌이 옵니다.
맞아요.
딱 하나만 더 뽑았으면 좋겠는데.
가자! 너냐?
아, 너무 일찍 멈췄다.
이건 일찍 멈춰서 딱 고니가 원하는 위치에 멈춘 것 같아. 자, 옵니다, 옵니다.
아, 이번에 나와줘야지.
아, 이 뒤에 6번 있거든요?
슬슬. 슬슬 나와줘야 돼.
11번?
어?
오! 야, 이거 그냥 11번 할게, 11번 할게.
오!
그냥 그대로.
그래, 11번 하자.
아, 이거 이제는 이제 락 풀렸어.
나올 것 같다.
진짜 딱 10,000원에 하나씩 나오네.
아, 그렇네.
기회 얼마 안 남았거든. 이거 잠깐 실수하면 안 돼, 근데.
맞아. 이것도 나는 실수하면 안 나올 것 같아.
초집중. 제발! 야, 큰일 났다. 한 번 남았는데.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빨리! <laughs> 이러면 약간 긴장되긴 하지.
제발. 나, 말 시키지 마.
<laughs> 알았어.
조용. 됐어.
했다, 했다, 했다.
아, 와, 이거 실수했으면 진짜.
진짜 10,000원 하나씩 나오네. 딱 기회가 지금 10,000원이었는데 보니까 이제 한 번 실패한 거 하고는 아무튼 딱 10,000원에 하나는 맞아.
딱 10,000원에 하나.
아, 10,000원에 하나씩 나오는구만.
자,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일단 요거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요거, 아, 요거 보고 싶고.
얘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어.
자, 한번 뜯어볼게요.
자, 샤넬 오픈 갑니다.
샤넬, 뭐 넘버 5 이런 건가? 아니네?
엥?
샤넬, 샤넬.
뭐야? 향 맡아봐 살짝.
어씨. 아, 뭐야, 이렇게 여는 거야?
하다가 아그작!
어떻게 여는 거야, 이거?
뚜껑 여는 거 아니야? 이 잡아 당기는 건 아니고?
어씨.
열었다.
뭐 나쁘지 않은.
근데 알코올 향이 너무 많이 나는데?
근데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제가 이 향을 모르기 때문에 다른 거 맡아볼게요.
그래, 다른 거 맡아보자.
이건 제가 가지고 있는 거라서.
멋있고.
짜자잔. 축축축축축축축.
근데 앞에 디자인이 뭔가 좀, 그니까 뭔가 그 컬러가 좀 약간 뭉개진 것 같달까?
생긴 게 약간 조자바지 왜 이렇게? <laughs> 잠깐만, 미쳤잖아. 아, 이런 이 향 아니야.
아니야? 봐봐, 봐봐, 봐봐.
아, 향이 아니야. 나 이런 향 없어.
아, 그렇네.
이거 향 아니야.
약간 물 탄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이런 향이 아니에요.
정품이랑 좀 다르다.
자, 한 번 더 확인. 마지막. 또 이거는 또 뭐 제가 또 착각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
요거 탐다오.
얘는 탐다오.
저것도 제가 있습니다.
탐다오도 뭐 엄청 유명한 향수죠.
씨.
헐, 맞다.
호에. <laughs> 아, 이것도 아니야. 이런 향 아니야.
가품인데 하나에 10,000원에 하나씩 나온다? 그러면 핵이득!
그럼 뭐다? 사장님? 핵이득.
<laughs> 저희는 핵손해.
어쨌든 요 명품 향수들, 자, 저렇게
<laughs> 아이고, 채널 닫아버렸네 이거. 그래도 뭐 막 향을 맡아보기 전까지는 이게 뭐 가품인지 <laughs> 정품인지 모르니까.
그냥 전시용으로 쓸게요.
그래.
이렇게 귀여우니까 이렇게 3개 오늘은 저희가 뽑아갑니다.
<laughs>
어쨌든 멸망 아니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